고릴라, 일어나 이 자식. 3초 안에 안 일어나면 머리통에 구멍 난다. 자, 하나. 그런 숫자는 난 몰라. 자고로 사나이는 일만 기억해두면 살아갈 수 있으니까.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. 이 녀석 때문에 이 아저씨는 모가지가 날아가 버리게 생겼어. 아, 길거리에서 침 뱉고 있는 이 녀석들을 걷어준 게 그러니까 몇 년 전이더라. 아, 너희 같은 망나니들을 밑에 걷어준 게 내 인생 최대 실수였어. 아, 다시 하면 안 되나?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어. 가능하면 네 녀석들이 아버지 뱃속에서 꼬리치고 다닐 때부터. 분명히 말했지, 무모한 짓 하지 말라고. 옛날부터 용량이 많이 딸리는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연어관에까지 손을 대나. 기생집이 아니야. 기생집이면 아저씨가 먼저 뛰어갈게. 아, 젠장. 아직 주택마련 대출 자금도 다 못 갚았는데 딸아이 유학도 마누라 마사지비도 다 날아가게 생겼잖아. 어떻게 생겼어!